이번 시간에는 lateinit, lazy, 이 지연 초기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연 초기화는 기본적으로 클래스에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지연 초기화를 공부하시는 분은 먼저 클래스를 알고 있으셔야 되고, 두 번째 어, null safety, null 안정성에 대해서 공부가 일단 돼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이 강의를 이해할 수 있어서 앞부분을 먼저 보시고 오셔야 되고요. 자, 지연 초기화를 설명 한번 해볼게요. 지연 초기화는 우리가 클래스 안에 property를 만들 때가 있을 거예요. 변수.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을까요? 문자열로 이름을 이렇게 미리 정의하고 쓸 때가 있겠죠. 자, 근데 어, 요 name이라는 property는 어, 어떤 조건이 만족하지 않으면 사용하지 않아요. 그럴 경우는 만약 얘가 특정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사용하지 않을 경우는 이 main activity가 실행되는 순간 이만큼의 공간이 써지는데, 이 공간이 사용되는데, 메모리가 사용되는데 얘가 특정 조건에 의해서 사용되지 않으면 이거는 이제 자원이 낭비가 되는 거죠. 메모리가 그만큼. 근데 지금처럼 작은 문자열이면 상관없지만 뭐 문자열이 수백 개가 될 수도 있고 클래스의 뭐 상속 정도에 따라서 뭐 수천 개가 될 수도 있다고 치면 몇 메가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쓰지도 않는데 메모리를 사용하는 건 낭비겠죠. 그래서 이 지연 초기화라는 기술은 메모리가 낭비되는 걸 막기 위해서 나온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연 초기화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일단 lateinit부터 볼게요. lateinit. lateinit은 요 string을 기준으로 했을 때 lateinit var라고 하고 name string 이렇게까지만 써주시면 돼요. 자, lateinit var까지는 자동 완성될 거고 다음에 변수명 type 이렇게만 적어놓고 얘가 lateinit이라는 게 변수 앞에 붙어 있으면 어떤 의미냐면은 코드상에서 어딘가에서 요 name 변수의 값을 넣을 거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스캇.
자, 근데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하나 주의할 점은 제가 이 지연 초기화는 클래스에만 해당된다고 했잖아요. 요 string이 공부를 하셨다면 아시겠지만 기본형이 아닙니다. 기본형, 그 primitive 타입이라고 해서 기본형이 뭔지 혹시 기억이 안 나신다면 기본형에는 int도 있고 long도 있고 float도 있고 뭐 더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요 변수 lateinit의 변수명 타입인데 이게 기본형에는 사용할 수 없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올려보면 써있죠. lateinit modifier is not allowed on properties of primitive types라고. 그래서 기본형이 아닌 거에서만 쓸 수 있기 때문에 문자열에서는 쓸 수 있어요. 근데 lateinit이 왜 나온 거냐면은 원래는 저런 string이나 아 string은 기본형이 아니니까 괜찮고 integer나 long에 쓰려고 나온 게 아니라 내가 클래스를 요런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요. 그럼 클래스를 만들었다는 건 그 안에 많은 property들이 있을 겁니다. 어, 우리가 지금 쓴 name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름도 있을 수 있고 주소도 들어갈 수 있고 뭐 전화번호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우리가 설계한 클래스들을 지연 초기화 하고 싶을 때 쓰는 게 lateinit이에요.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요 name에는 뭐 이런 형태의 코드가 될 겁니다. name이라기보다는 이제 지금 person으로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내가 만든 이 클래스, 클래스가 상당히 많은 자원, 메모리를 사용하는데 이거를 사용하지 않으면 초기화를 하지 않을 때 쓰는 게 요 lateinit입니다. 자, 그리고 lazy가 있어요. Lazy는 lateinit과 다르게 자, val로 시작합니다. 읽기 전용 함수죠. 한 번 입력되면 값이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age를 쓴다 그러면 by lazy 하고 요 lazy 코드 블럭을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val 변수명 by lazy 여기에 자, 변수에 들어갈 뭐가 될까요? 클래스 생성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주로. 그래서 여러분이 이미 한번 앞에 써보셨죠? late 이고 val binding by lazy라고 해서 activity main binding 점 inflate layout inflate. 근데 클래스 생성자로 했으니까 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기 보면 activity main binding은 클래스 생성자가 들어간 게 아니라 inflate가 들어갔어요. 이 inflate가 하는 일이 있겠죠. 클릭해 보면, 아이고요. 클릭해 보면 안 넘어가는군요. 이 inflate가 하는 일이 이 activity main binding을 생성을 해서 넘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올려보시면 public static activity main binding 이라고 되어 있죠. 이 public static 다음에 나오는 게 반환 타입이에요. 그래서 inflate는 activity main binding을 반환하는 겁니다. 그래서 activity main binding에 생성자가 호출되는 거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생성돼서 binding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이 lazy는 기본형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int형도 쓸 수 있어요. 생성자 또는 값을 넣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lateinit이 있고 lazy가 있는데 요거 두 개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 요, 변수겠죠, 변수. 변수를 보시면 얘는 읽기 전용이 아니고 얘는 읽기 전용이에요. 그래서 lazy를 쓴다는 거는 한번 값을 입력해 놓고 바꾸는 경우가 없을 때, 그럴 경우는 lazy를 쓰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는 내가 값을 좀 바꿔야 돼, 이거에 대해서. 그래서 처음에는 이 property 변수에다가 스캇이라고 줬지만 나중에 좀 켈리라고 바꿔볼래? 아, 바꿔야 되는 경우가 있어, 코드에서. 뭐 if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그죠? 조건이 들어가서 이런 조건일 경우는 name을 켈리로 바꿔야 된다. 그럴 경우는 예, lateinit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만 잘 구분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lazy로 이십일이라는 int 값을 넣어놨는데 요 lazy가 됐든 lateinit이 됐든 이렇게 작은 값을 지연 초기화하기 위해서 쓰는 건 아니라는 거, 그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내가 설계한 클래스를 지연 초기화하고 싶을 때 주로 쓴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